와우. 와우. 안녕하세요. 복싱미지먼트리아하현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크 디스트로이어, 암흑의 파괴자라는 무시무시한 별명으로 불렸던 영국의 그 맹수였죠. 마이젤댄 선수의 KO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미들급과 슈퍼미들급 챔피언에 오르면서 1990년대 영국 복싱이 다시금 부활할 때그한 축을 감당했던 스타복서입니다. 프로 데뷔 후에 22연속의 요승을 기록했는데 오늘은 그 시기에 그 나이젤 벤의 경기를 모아봤어요. 나이젤 벤은 어려서부터 복싱을 시작한 선수가 아니죠. 18살에 군에 입대해서 독일에서 3년, 그리고 북아일랜드에서 1년 반을 공부한 후에 어, 군대에서 복싱을 시작했고, 을 전역 후에 정식으로 시작했다고 을 합니다. 23살에 프로에 데뷔해서 지금 이 경기는 데뷔 후5전째 경기예요. 노란색 트렁크가 나이젤 벤 선수고 파란색 트렁크가 레지날드 마크스입니다. n i 나이젤 벤이 계속적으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정말 파워풀하고 강한 그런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마추어부터 탄탄한 기본기를 갖고 생활한 북수들과는좀 다르죠. 뭔가 투박한데 그렇게 거칠게 파이팅을 하면서 상대를 허물어트립니다. 빌라운드부터 계속 몰아치고 있고요. 어. 자 결국. 상대를 무너뜨리고 어, 5연속 쾌유승을 기록하면서 복싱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기 시작하는 나이젤 이니어 외모도 그렇고 아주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레프트 한 방으로 상대가 완전히 거꾸로 무너졌어요. 이 경기는 6전째 경기입니다. 빨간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레온 모리스예요. 베는 역시 노란색 트렁크를 입고 있고요. 오! 자 모리스가 1라운드 시작부터 거칠게 몰고 들어왔는데 나이젤벤의 레프트가 두방 얹히면서. 지금 모리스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경기 시작 25초 만에 나이젤 벤의 KO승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아직 그 땀도 채나지 않았고, 나이젤 벤도... <laughs> 자, 상대가 마구잡이로 몰아치는데... 레프트 한 방으로 그 상대를 주춤하게 만들었고요. 무너지는 상대에게 다시 레프트를 꽂습니다. 이 장면이죠. 나이젤 e 의7 번째 경기입니다. 하얀 트렁크를코리 있는 선수가 4 4전2 9승의베테랑에디 스미스고요. 네번은 펀치의 강도가 다릅니다. 언트 보기에도 굉장히 힘이 실려있는 그런 펀치를 아주 탄력있게 뻗어내고 있는 나이젤 병이고요. 자 라이프 하셨죠. 오 에디 스미스는 완전히 위축됐어요. 자 지금도 유타 허용하고 벤의 기세에 완전히 압도가 됐습니다. 오. 어 결국 이렇게 쓰러집니다. 자 어안이 벙봉한 표정의 에디스미스예요. 그대로 1분 8초 만에 나이젤베니 KU 승을 거둡니다. 7연속 KU 승이고. 다섯 번째 1라운드 k o 였으에요 스미스가 초반에 몇 차례 공격을 허용하면서 나이젤 벤에게 그야말로 그 압도를 당했어요. 자 이렇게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연속 KO 승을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42전 23승의 이안 챈틀러를 상대합니다. 오, 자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라이트 한발을 적중시켰는데 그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원 펀치 KO예요. 정말 무시무시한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쌩쌩하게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거의 페인이 되버린 트틀러구요 16초 만에 KO승을 이끌어내면서 11.11승, 전 11KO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 중에 1라운드 KO가 8번이에요. 어, 이 펀치인데. 정말 공포감이 드는 그런 파괴력입니다. 이번 시합은 페르민 키리노와의 13번째 경기입니다. 라이젤베인이 검정색 트렁크를 입고 있고요. 페르민 키리노는 빨간색 트렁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9승 2패 1무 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키리노고요. 오! 자, 라이프를 맞으면서 키리노가 무너졌습니다. 1라운드 종료를 얼마 남겨놓지 않은 시점이었는데 컷다운을 활용했고요. 자, 다시 무너지죠. 펀치 한방한 한 방을 뻗을 때마다 엄청난 힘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1라운드가 끝나면서 생명 연장을 한 키리노예요. 상대가 소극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맹렬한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리의 그냥 사자 한 마리도 풀어놓은것 같습니다. 도무지 상대가 정신 차릴 틈을 주지 않고 몰아치고 있는 나이젤 벤이에요. 오. 어. 자페르메 키리노가 반격을 시도하다가 결국 라이트를 허용하면서 무너지고 더 이상은 의욕을 보일 수가 없는 상태가 되버렸어요. 이렇게 13연속 k o 승을 기록하는 나이젤 벤입니다. 나이젤 벤의 15번째 경기 상대는 전승의 다렌 홉슨입니다. 나이젤베는 15전 15승 15K 우승을 기록하고 있고 다렌 훅슨은 9전 9승 3K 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경기를 치를수록 상대의 수준과 레벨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기본기를 갖춘 아마추어 출신의 다렌 훅슨이고 역시 나이젤베는 투박하게 또 상대를 몰아붙입니다. 에너지가 막그 외부로 분출되어 보이는 라이젤 벤이에요. 움직임 자체가 활화산 같습니다. 복싱을 기본기부터 충실하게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그 투박한 부분은 보이지만 개인적인 반사신경이 뛰어난 라이즈의 벤이에요. 또 움직임이 변칙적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웬만해선 정타를 잘 허용하지 않습니다. a 자 지금 라이트를 홉슨이 머리에 맞았는데 자 이것을 심급당으로 처리합니다. 아자 다시 라이트 머리에 얻어 맞고 홉슨이 주저앉았어요. 아, 그대로 전위를 상실했습니다. 맞으면 넘어갑니다. 그만큼 파괴력이 뛰어난 훅그 펀치를 장착하고 있는 나이젤 벤인데요. 자, 첫 다운의 장면인데 주심이 이것을 실립으로 간주를 했고요. 이때도 노려치면서 두번째 라이트 간단하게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이번 경기는 WBC 산하의 영연방 미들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검정색 트렁크를 입은 라이제이 벤이 17번째 경기만에 본인의 첫 타이틀 매치를 치르고 있어요 상대인 노란색 트렁크는 우마로 싼다 22승 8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역시 첫 라운드부터 무서운 러싱을 해나가고 있는 나이젤 벤입니다오오자 레프라이크를 앞면에 얻어 맞고. 아, 연이은 정타를 허용하면서첫다운을 빼앗겼는데 자, 이렇게 1라운드가 끝납니다. 아, 대단한 파괴력이에요. 자, 2라운드에서 맞서고 있고요. 상대인 우마루 산다는 좀 위축된 모습입니다. 자, 다시 다운이에요. 대단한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3개월 만에 17연속 티어승을 기록을 합니다. 경기를 치를수록 조금씩 그 세련미까지 더해지고 있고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영국 복싱계를 이 시기에 뒤흔들어 놓고 있던 나이젤 벤의 모습이에요. 나이젤 벤의 영연방 타이틀 1차 방어전입니다. 챔피언이 되고 논타이틀전을 한 차례 승리로 이끌면서 18전 18승 18키 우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노란색 트렁크가 도전자 안소니 로간입니다. 오, 자 지금 나이젤 벤이 본인의 커리어 첫 다운을 허용했어요. 지금 들어가면서 카운터를 맞았는데. 자, 안순희 로간도 기회를 보고 계속 몰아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벤의 저항도 만만치가 않아요. 워낙 파워가 강하기 때문에 상대의 펀치를 맞으면서도 힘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1라운드가 끝났고 처음으로 다운의 맛을 본 나이젤벤이에요. 여기서 들어가면서 카운터펀치였거든요. 하지만 빨리 회복을 하는 그런 회복력도 보여줬습니다. 이 안소니로가는 만만치 않죠. 15승 1패 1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그중에 케 o 오가 9개가 있어요. 아마추어 때 영국 내셔널 챔피언을 지냈던 안소니 로간입니다 쇼펀치보다는 롱펀치가 나이젤 베인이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거리를 붙여서 로간이 아주 효율적인 인파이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타를 많이 얻어맞고 있는 나이젤 벤인데, 오. 자 로간의 공격도 아주 좋습니다. 아 나이젤 벤은 지금 한방에 반격을 엿보고 있어요. 오. 자 레프트 원 펀치예요. 라이트 훅은 빗나갔지만 레프트 훅을 적중시키면서 상대를 무너뜨렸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19연속 KO승을 이어가는 나이젤 벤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경기는 나이젤 벤의 퍼먼 헬스 어, 영연방 2차 방어전 데이빗 노엘과의 경기입니다. 나이젤 벤의 20번째 경기고요. 검정색 트렁크가 나이젤 벤, 그리고 빨간색 트렁크가 데이빗 노엘이에요. 이 노엘은 24승 5패 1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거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계속 파고들고 있는 노엘입니다. 아, 하지만 틈을 만들어 내면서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는 나이젤 빈인데요

Until he managed to stop Anthony Logan. Well, David Noah, six losses in his 29 fight career. One of those to the very good Lupe Aquino, who went on to become the WBC. Like, and he's having to hold on in the first round and coming up to a couple of minutes gone. Oh, well, there was like a high the 펀치로 무너졌는데 몸을 가누지 못합니다. 아 이대로 경기가 끝나면서 2차 방어에 성공하고 또 20연속 KO승을 이어가는 라이의 벤입니다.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갖추고 있어요. 자 지금 노엘이 어느정도 충격이 있는 상태였긴 했는데 이 라이트 한방으로 완전히 고봉나무 쓰러지듯이 무너졌고 일어나질 못했어요. 흡사 마이크 타이슨의 전성기 시절 모습을 보는 듯한 아 그런 그 느낌마저 줍니다. 이 나이젤 벤이 이제 미들급 세계 챔피언을 거쳐서 어 슈퍼미들급 세계 챔피언에 또 오르게 되고요. 어이 나이젤 벤이 어 미국의 하드펀처 제럴드 맥클레어란과 벌이는 그 사투를 다음 시간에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니다 And it all paid off.